5분째를 찾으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65, 30, 4시간, 4시간 50, 49분째 지금 타고 계시는 거예요. 4시간 49분째. 앞에 1시간은 더 있는데, 그럼 원래는 5시간인데 1시간 앞에 잘라놨어요.
음.
매일 12시간씩 올립니다. 매일 12시간씩. 아, 가요 신청곡 받아요. 지금 아까 구독자가 이거 신청해놓고 답이 없어가지고 계속 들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다 듣는데
신청만 해서 여기.
예, 신청곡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신청곡 하면은 이 노래방 뮤직비디오가 하나 생겨요. 아니, 그리고 뭐 신청, 지금 여기서 말씀하셔도 되고요. 나중에 심심하면 놀러 오시면 바깥 세상 구경 안에서 하셔요, 그냥. 계속 달리니까, 이거.
아, 이렇게
계속 달리니까.
예, 계속 달리고 있어요, 그냥. 하루 종일 달려요.
어떻게 하시다 계기가 이거 하시게 됐어요?
아우, 뭐. 예, 꿈을 찾아서.
인연이요? 아, 꿈을 찾아서.
예.
아, 원래 유튜버 이런 거
아니, 그 유튜브는 이건 부차적인 거예요. 제 꿈은 따로 있어요. 3년 안에 동기부여 강사 되는 게 제 꿈이에요.
무슨 건가?
동기부여 강사. Emotional, 아우, 뭐라 그래야 돼. 아유, emotional이 아니지. 아이, 뭐라 그래야 돼.
원래 방송인 이런 게 꿈이셨어요?
아니죠. 그냥 저는 평범한 애 아빠였죠.
아,
<laughs> 어제 이혼 항소해서 뒤집었습니다.
어,
그리고 어제 구독자들이랑 같이 복국 먹었어요. 나 혼자 먹고 다른 사람들 구경하고. 제 밥 먹는 시간에 많이 몰려와요. 아, 얼마나 맛있게 먹는지. 그래서 제가 3년 안에 동기부여 강사를 하는데 이 유튜브를 해갖고 제가 기록을 남기려고 하는 거예요. 제 목표 하는데 과정이나 이런 것들 다 남기려고 하는 거고, 중간 목표가 유튜브 10만 일단 먼저 만드는 거예요. 예. 오늘 아침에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어제 황소에 이겨서 이 노래를 아침에 또 이 노래만 계속 들었어요.
노래 뭐야?
누나, 아, 누나나?
날씨가 무슨 하늘에 비가 오는 거 같아. 하루만
올해가 비가 많이 와.
아, 우측에 내릴까 그냥? 거기 있어서?
감사합니다.
사장님, 저희 우측에 내릴 거니까 이쪽으로.
예.
여기 아무 데나 세워주시면 돼요.
아니, 첫 손님 제일 가까운 데 내리셔야죠.
예?
네, 내려도 돼요.
예.
괜찮아요. 네네.
감사합니다. 작두 택시였습니다.
예.
네, 수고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너네 10만 꼭 하세요.
예.